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분명 재회가 간절할 겁니다. 재회를 원한다면 자존심 내세우지 마세요. 근데 그 중에서도 재회를 위해 한 걸음 물러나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기다려야 하는 사람이 있다면 분명 먼저 다가가야 될 사람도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재회를 위해서 정말 기다려야 되는 입장일까요? 아니면 먼저 손을 내밀고 재회를 시도해야 되는 입장일까요? 그걸 판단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헤어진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의 잘못이며 나는 상대방에게 정말 배려를 했는지, 헤어진 이유가 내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의 문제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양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도 정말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이번만큼은 내가 자존심이 내세우는 게 맞다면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연애할 당시에도 상대가 나를 맞춰줬고 헤어질 위기에도 늘 상대가 먼저 나를 바로 잡아줬기 때문에 내가 자존심을 포기하고 먼저 잡아버리면 전처럼 내가 좋은 위치와 좋은 조건에서 연애를 못하게 될까봐 자존심을 내세우고 기다리는 분들이 있다면요, 그건 기다릴 게 아니고 먼저 재회를 시도해야 될 분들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자존심 때문에 잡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그건 자존심의 문제도 있겠지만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좋아하는 마음은 맞는데 재회를 하게 되었을 때 나의 주도권이 뺏길까봐 자존심을 내세우는 분들이라면 잡으세요. 사람의 감정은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변합니다. 자존심을 내세우는 분들은요, 꼭 나중에 후폭풍이 오더라고요. 헤어질 당시에는 상대방의 감정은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후폭풍이 온 지금에서야 나의 감정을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알아주길 바라는 거는요, 그건 너무 이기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한 분이라도 생각이 바뀌어서 재회를 먼저 시도하게 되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재회를 하게 될까요? 지금 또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될 사람은요, 힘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이 시간마저도 서로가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잊혀져 가고 있을 겁니다. 그때는 정말 헤어지게 됩니다. 잡으세요. 마지막으로 연애 관련된 피드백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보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